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뭐 제가 그 약속을 했어요. 약속이 뭐냐면 너 에스파 애들과 약속을 했죠. 뭐 어떤 약속을 했냐면 이제 뭐, 다시 시작하는 그런 마인드 있잖아요. 다시 시작한다는 마인드로 할 때 나는 고등학생들과 그러니까 제 무슨 말을 했냐면 나는 고등학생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어쨌든 저는 그러고 뭐 그게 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면 뭐 제가 온라인으로 레슨을 남겼으니까 뭐 했던 얘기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뭐 한 번 남겼으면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나는 그 레슨을 하더라도 뭐 새로 시작한다는 마인드로 시작을 할 때 대학생들을 가르치고 싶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대학생들을 가르치고 싶다. 그래서 저는 이제 수학이든 뭐 대입은 그러니까 사실 그때 기준점은 에스파였죠. 에스파의 뭐 대학 입학을 축하하면서 축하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대학 제가 뭐 오늘 브리핑이라고 칩시다. 브리핑인데 결국에는 뭘 가르칠 거냐라고 한다면 제가 대학교 생활에서 배운 거는 첫 번째는 영어. 사실 제가 생각하는 대학 교육 과정에서 뭘 배우면 성공한 거냐라고 한다면 대학 4년 동안 대학 4년 동안 영어를 배우면 성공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4년 동안 영어를 뭐 speaking 할 수 있고 리스닝 할 수 있고 뭐 영화 보는데 자막 없이 볼 수 있고 음악 듣는데 뭐 그냥 뭐 들을 수 있고 영어로 들을 수 있고 사실 그게 그럼 여러분들 그런 거를 꿈꾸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4년 동안 이제 현실적인 목표를 세운다면 영어 4년 동안, 이게 사실 이거는 어느 대학교나 다 똑같아요. 이게 여러분들 뭐 어느 대학을 갔건 간에 뭐 어느 대학을 갔건 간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어느 과를 갔건 간에 뭐 문과든 뭐 이과든 공대든, 근데 공대와 뭐 공대는 약간 기술 배우는 스킬 배우는 거고 의대도 스킬 배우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약간 뭐 다른 느낌이지만, 문과 대학을 간다면 일단 가장 첫 번째 목표는 영어예요. 영어. 영어를 해서 어느 과를 갔건 간에 뭐 인문학부를 갔건 뭐 사회과학부를 갔건 경영학부를 갔건 뭐 어느 학부 어느 과를 갔건 간에 목표는 대학생들이 다 하는 생각은 4년 동안 영어를 배우자. 일단 이게 가장 크고, 그리고 제가 이거 사실은 무슨 어떤 딴짓을 하고 어떤 뭐를 하건 간에 사실 뭐 배운다는 뭐 등록금을 내고 배운다면 영어를 배우는 게 일단 현실적인 목표겠죠. 뭘 이게 들어갔을 때 입학했을 때와 4년 동안 다녀서 졸업했을 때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 달라야 되는데 일단 그 영어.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 언젠가는 제 생각인데, 엑셀이 한국에 크게 보급될 거다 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하고 있어요. 엑셀, 영어 엑셀, 그리고 사회통계, 뭐 사회통계, 이거 세 개를 4년 동안 배운다는 생각이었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가르칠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엑셀과 사회통계와 영어. 여러분들 이거 4년 동안 배운다면 뭐 여기서 뭐 여러분들이 뭐 그리고 이건 그러니까 사실 영어라고 하면 이건 교양이에요. 교양. 교양이고 엑셀도 사실은 교양 같은 면이 있어요. 교양. 교양 같은 면이 있고 사회 통계는 전공 같은 느낌 있죠.
여러분들 뭐 제가 여러분들 뭐 어떻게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여러분들 배움이 있어요. 배움이 있다고 쳐봐요. 뭐 제가 뭐 전에도 말했지만 학교, 그러니까 대학교도 결국에는 배우러 가는 거고 공부하러 가는 거다. 뭐 그렇다고 한다면 넌 뭘 배웠냐라고 한다면 영어와 사회통계와 어제 배운 건 있다. 뭐 이거저거 많이 배울 수 있어요. 뭐 여러분들 약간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대학생활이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뭐 예를 들면 난 토익 950, 엑셀 자격 1급 자격증, 사회통계 마스터. 여러분들 목표를 이렇게 잡지 마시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이런 것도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면 여기에다가 한다면 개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개념. 예를 들면 사회생활. 이거는 사실 많은 사람을 만나야 되고, 많은 사람을 만나야 되고, 그 사람 저 사람과 대화도 많이 해봐야 되고, 이것저것도 배워봐야 되고, 여러분들 내가 너 대학 들어가면 음악 가르칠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여기에 사실 음악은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도 대학교 과정을 레슨 과외를 한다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여러분들 왜 이런 제가 대학생활 과외를 기획을 하냐면, 사실 저도 학창시절에 대학교 시절에 엄마가 학점이 너무 안 나오니까, 아니 그 공부 잘하던 애가 왜 이렇게 학점이 안 나오니? 어? 과외 좀 알아봐야 하는 거 과외 좀 알아봐 줄까? 엄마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너 왜 이렇게 학점이 안 나오니? 그래서 근데 이게 제가 당시에는 엄마한테 아, 뭐 엄마 모르는 소리 하지 마. 그러고 그냥 옛날에 그걸 투덜거렸던 것 같은데 이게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 과외가, 여러분들 과외를 무슨 대학생이 무슨 과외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게 대학교 과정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 교수님들은 교수님들과 대학교 교수님들하고 고등학교 선생님들하고는 좀 많이 달라요. 어떤 느낌이냐면 교수님들, 제가 뭐 다 다녔던 시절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똑같을 거예요. 똑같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대학교 교수님들이 학과 학생을 가르치는 건 한 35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30에서 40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대학 교수님들은 대체 뭐 하는 사람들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대학 교수님들이 대학생들을 가르치는 건 30과 40밖에 안 돼요. 그럼 나머지는 뭐 하느냐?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어요. 그럼 일단 그러면 이게 30, 40이고 그리고 두 번째 하는 건 대학 원생, 대학원생, 여러분 대학생과 대학원생의 차이를 아세요? 여러분들 대학생과 대학원생의 차이라면 대학원의 이건 학사라고 하죠. 학사. 학사고 bachelor degree라고 하고 석사를 master degree라고 하고 박사를 doctor degree라고 해요. 근데 이게 석사, 박사가 무슨 차이가 있냐면 물어본다면 이거는 교수님들의 뭐라 어떤 표현이 돼야 될까? 어떤 표현이, 여러분 대학원생들이 대학교 들어갈 수 있는 건 조교예요. 조교. 조교예요. 조교. 대학원생들이 조교인데 이걸 영어로 표현하면 어떤 느낌이냐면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약간 대학교 교수님의 라인에 탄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대학원생부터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학교 교수님의 입장에 대보라고요. 교수님의 입장에 대보면 이게 자기의 후계자를 양성하는 그런 게 있어요. 대학교 같은 경우는 자기의 후계자를 양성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대학원에 가면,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대학원생 같은 경우는 뭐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직장 생활도 약간 들어있어요. 그래서 조교라고 한다면 어쨌든 뭐 직장 생활도 느낌도 약간 있는 게 대학원생들이에요. 대학원생들이고 자기 후계자를 양성하는 일, 이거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20에서 30대요. 후계자를 양성하는 게 20에서 30대고, 그럼 50에서 80이잖아요. 50에서 70대. 그럼 나머지 50과 100은, 50은 뭐냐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어떤 여러분들 어떤 뭐냐면 대외 활동, 대외 활동, 대외 활동. 예를 들면 뭐 논문을 싣는다던가 아니면 완전 대외 활동이 있어요. 대외 활동. 대외 활동이 뭐냐면 그러니까 뭐 세미나를 참석한다던가 뭐 이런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 뭐 포럼이라던가 세미나 같은 거 있죠. 그러니까 뭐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어떤 정책 개발 연구 같은 게 있다고 쳐봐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거를 가장 제가 잘 알았던 수업 프로젝트 기획론인데 어쨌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 어떤 이런 대학교 교수님들이 하는 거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정부에서 어떤 정책을 정책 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예를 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역 균형 발전 뭐 세미나가 있다고 쳐봐요. 그러니까 뭐 지역 균형 발전이라고 쳐봐요. 목표가 지역 균형 발전이면 여러분들 사실 어떤 대학교는 어떤 측면이 있냐면 대학교는 그 주변에 그런 경제활동의 브레인 같은 면이 있어요. 그 경, 대학교가 어떤 느낌이냐면 이건 사실 뭐 미국 대학에 해당되는 내용일 수 있는데 미국, 이게 그 지역 의 브레인 같은 말이 있어요. 브레인. 그러니까 아주대 같은 경우는 아주대 뭐 수원의 동쪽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거기서 무슨 사업을 한다. 그러면 아주대 근처에 있는 사업이고, 아주대 근처에 있는 사업이고, 아주대 근처 뭐 그런 걸 하면 뭐 아주대 교수분 중에 뭐 어떤 분이 참석을 해가지고 뭐 세미나를 연다면 그거 가서 뭐 우리 학교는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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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뭐 정책을 좀 뭐 세미나에 이런 정책이 떨어졌다고 쳐봐요. 정부에서 이런 정책이 떨어졌어요. 떨어지면 아주대 딱 교수님들이 모이는 거예요. 모여가지고 그래서 조교는 조교 여기에 조교가 끼는 거죠. 약간 학생들이 끼는 게 아니고 조교가 끼는 거죠. 조교가 뭐 얘들아, 우리가 이거를 참 우리가 이걸 가져와야 된다. 어? 왜냐면 정부 예산이란 거 정해져 있으니까 이걸 가져와야 된다. 이걸 가져오고 우리 어떤 게 있을까? 뭐 우리 뭐 회의를 시작하는 거죠. 뭐 우리 뭐 지역 균형 발전, 우리 어떻게 균형 발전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뭐 그런 거 물어보면 뭐 이런 거 이런 거 뭐 조교들이 얘기를 하는 거, 교수님 뭐 제 의견은 이렇고 제 의견은 이렇고 말 잘해요. 굉장히 잘해요. 우리 학교 학생들의 특징이 말을 굉장히 잘해요. 진짜 잘하는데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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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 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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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거를 교수님들도 프로젝트 사업 프로젝트를 한다고요. 프로젝트 기획 사업 이런 걸 한다고요, 교수님들이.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하는 직업이 여러분들 그게 달라요. 이게 학교 선생님들하고 다른 게 이런 거를 이런 재량과 권한이 있는 게 교수님들이고. 그럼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대학 이게 이렇게 뭐 자기 뭐 이런 세미나 포럼 뭐 뭐 프로젝트 뭐 그런 거를 하는 게 오히려 더 많아요. 한 70 되고 애들 가르치는 건 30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교수님들은 좀 약간 항상 찾아가면 바쁘고 뭐 여러분들 뭐 교수님 뭐 가지고 학점 잘 주세요, 뭐 수유사 뭐 싸왔어 그런 게 의미가 없는 게 없을 수도 있는 게 뭐 프로젝트, 세미나, 포럼 뭐 그런 게 있어요. 어쨌든 그런 게 있어가지고 뭐 그런 거 해가지고 뭐 어제는 뭐 그런 게 있는데 뭐 이런 거죠. 뭐 학생을 가르치면 사실 이런 것들의 관심사가 여러분들 이거를 한번 그럼 아니 어떻게 등록금을 그렇게 비싼 등록금을 받아놓고 어떻게 학생들한테 그렇게 무관심하고 자기 프로젝트만 생각할 수 있느냐 그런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여러분들 그 한번 여러분들 아 물론 그러니까 어차피 뭐 그렇게 의견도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교수님의 입장에 대보면 어차피 뭐 솔직히 얘기하면 뭐 교수님들이 뭐 수업 준비를 뭐 열심히 안 하신다, 뭐 수업 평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뭐 교수님 수업 평가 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그런 것도 반영이 되는 그런 것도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어쨌든 제가 생각했을 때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학생들 뭐 숙제 내주고 뭐 채점해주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교수님들은 그 지역과 뭐 어쨌든 그런 거에 더 관심이 많으세요. 이건 사회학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자기가 만약에 어떤 사업에 돈이 되고 핵심적인 논리지 지식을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를 자기를 그렇게 자기에게 그렇게 뭐 많은 교수님들의 common sense는 충성이라던가 약간 그런 것들을 요구하는 것도 팩트예요. 팩트라서 이게 돈이 되고 뭐가 되고 그렇게 되는 것들을 일반 학부생들한테 어차피 걔들은 다 졸업하면은 뭐 회사 들어가고 뭐 어떻게 하고 뭐 어떻게 하고 뭐 어떻게 하고 뭐 그러면서 뭐 냉정히 많이 얘기하면 뭐 교수님 술 사주세요 뭐 그런 술자라고 들고 하지만 교수님 학점 잘 달라는 얘기밖에 더 돼요, 솔직히. 뭐 그러면 아니 그렇다고요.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들은 뭐 수업 준비를 열심히 안 한다고 어떻게 수업 준비를 열심히 안 할 수 있어요, 교수님. 하는데 사실 현실은 이미 그 여러분들 뭐 외국 명문 어쨌건 그거는 어느 그렇다 그런 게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영어라던가 그리고 엑셀 엑셀이라던가 아니 그리고 전공을 살릴 거면 사회통계. 왜냐면 이건 엑셀은 어떤 거냐면 엑셀은 회사 생활 할 때 굉장히 좀 더 useful하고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너는 뭘 가르치려고 하냐면 과외라는 느낌으로 영어와 엑셀과 사회통계를 한번 가르쳐볼까. 아니 결국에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배웠으면 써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배웠으면 써먹어야 뭐, 너 사회과 나왔으니까 뭐 영화 가르쳐달라, 시나리오 쓰는 거 알려달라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건 알아서 하는 거고, 여러분들 사회 그럼 너 사회학과인데 뭐 왜 사회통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냐, 뭐 이건 알겠다. 왜 사회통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중요한 말인데 한번 여러분들 새겨들으세요. 왜냐면 세상에 자기 의견을 납득시키려면 reason이 필요해요. Reason. 근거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참 에스파 보면 참 걔들 굉장히 자유분방한 면도 있고 어쨌든 그런 게 있는데, 자기 의견이 굉장히 특이한, 나는 좀 생각이 태생이 좀 특이한 생각을 잘한다, 뭐 그런 애들이 좀 많이 있는, 많이, 애들 그런 면이 있는 게 에스파인데, 이게 걔들한테 필요한 건 사회통계 같은 면이 많아요. 왜냐면 이게 내 겪은 바로는 이게 맞다. 근데 이게 사회 통념에 맞지 않는다. 이런 게 여러분들 만약에 이런 프로젝트를 하는 그런 교수님들, 프로젝트를 하는 교수님들, 뭐 어제 권력자, 사실 권력자에게 전달이 돼야지 되는 게 뭐 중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중요한 건데, 그 사회 여기 하기 위해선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겪었다, 뭐 했다, 뭐 했다, 뭐 했다 하지만 너만 그런 예외적인 경우 아니냐. 너만. 예? 너만 그런 예외적인 거 아니고 너만 너가 특이해서 그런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을 쓰는데 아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다 겪고 다 겪고 다 겪고 다 겪고 다 겪은 거다. 만약 이런 게 있다고 쳐봐. 이런 게 있으면 그럼 내가 그걸 설득할 수 있게끔 너가 조사를 해서 나한테 가져와라. 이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가 조사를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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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게 있다. 그러면 그런 걸 알기 위해서 사회통계라는 걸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뭐 막시즘은 뭐 어쩌고 저쩌고 막시즘은 사실 옛날 학문이죠. 옛날 학문이고 그거는 이미 좀 많이 오래된 얘기고 제가 생각했을 때. 근데 뭐 사회에 대한 불만, 뭐 여러분들 이런 뭐 어청처럼 얘기를 뭐 하면 뭐 누구나 다 제도권이 안 좋은 거 알고 제도권에 들어가고 싶고 그런 걸 알겠지만 이거를 받아들일 수 있으려면 여러분들 근거가 필요해요. 근거. 그래서 근거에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사회통계예요. 사회통계. 그래서 언젠가는 참 그래서 한번 영어와 엑셀과 사회통계를 이거는 제가 다 아는 거니까 좀 길게 보고 뭐 여기 잡담도 좀 하고 그러면서 가르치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한국 사회에서 이제 영어는 필수가 돼버렸고 엑셀 같은 경우도 뭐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도 많이 필요해졌고 저도 좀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사회통계는 가장 잘하는 건 사회통계이긴 한데 역시 그러면 옛날에 쓰던 대학 교재를 중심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